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취신남의 안정영입니다. 서른다섯 번째 취신남이고요. 어, 이번에는 기사가 좀 많아요. 음, 열두 개. <laughs> 한 번에 좀 끝내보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 좀 한번 보시면서 또 지금 특히나 자기소개서 작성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어떤 식으로 좀 적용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면서 그 관점으로 신문기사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뷰티네요. 에이블씨엔씨 미샤죠. 어, 이곳이 세 가지 신으로 제이전성기 노린다. 음, 뭐 세 가지 뭐 신이라고 해서 뭐 이름 여기 나와 있는 게 있죠. 뭐 신제품, 신시장, 신매장 발판으로 이 분기 매출이 이십사 퍼센트 늘어난 천백이십육억이라고 하고요. 삼 분기 연속 두 자릿수 매출 증가라고 하네요. 영업이익과 순이익도 흑자 전환이고요. 어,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소제목이네요. 음, 여러분들 지금 자기소개서 쓰시면서 소제목 관련해서 어떻게 써야 될지 걱정 많이 하실 텐데, 음, 신제품, 신시장, 신매장, 음, 이걸 가지고 보통 이제 가장 흔하게 묶는 게 이렇게 뭐 삼신이다 라고 해서 뭐 지금 제가 읽어드리니까 삼신이 좀 약간 어색하지만, 음, 이렇게 신, 신, 신으로 묶는 요런 방법도 괜찮고요. 아니면, 음, 제이전성기 노리는 세 가지 전략, 요런 식의 타이틀을 좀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렇게 첫 번째는 소제목을 그렇게 좀 뽑으면 된다라고 하는 내용. 두 번째는 역시, 음, 에이블씨엔씨가 화 뷰티, 아까도 말씀드렸던 미샤잖아요. 여기 나와 있지만 국내 화장품 로드숍의 원조격인 미샤 등을 운영하는 에이블씨엔씨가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왔다. 음, 중국의 사드, 그 다음에 에이치앤비 스토어의 약진, 로드숍은 붕괴 등 수년째 계속되는 악재에도 불구하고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는 그걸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나와 있는 게 일단 제품 자체가 좀 새로운 제품들이 많아, 많았고, 시장 자체를 달리 봤고요. 그 다음 새로운 매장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걸 올리브영 쪽 지원하시는 분들 좀 써먹을 수 있겠네요. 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기업의 이야기라고 여기에다가만 적용시키지 마시고 다른 비슷한 산업, 똑같은 산업에도 여러분들이 결국에 짤 건 전략이니까 이런 관점으로 좀 갖고 가시면 좋겠네요. 관련해서 읽어보시고요. 두 번째 갈게요. 음, 유통산업이죠. 시련의 대형마트, 어디에서 돌파구 찾나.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죠. 어, 여긴 두 가지가 나왔네요. 매장 혁신, 그 다음에 전문점 강화로 돌파구를 찾을까 했는데 제가 약간 제목을 바꾼 겁니다. 음, 마트가 많이 뽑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걸 단순히 대형 마트로만 생각하지 말자는 거죠. 유통 플랫폼이라고 생각합시다. 오프라인 유통 플랫폼. 그다음 사람들이 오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면 오게 할 수 있냐? 첫 번째, 매장을 혁신하자는 거죠. 어떤 관점에서 매장을 혁신하는 거냐.
뭐 체험형 매장을 늘린다고 할 수 있고요. 온라인이 주지 못하는 사람들이 오프라인 매장으로 오지 않고는 못 배기게 하는 그런 전략은 무엇일까라는 측면. 두 번째는 뭡니까? 전문점으로 강화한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뭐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은 음, 어떤 게 있을까요? 둘 다 어렵고 자구책 내놓았지만 음, 뭐 트레이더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일렉트로마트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결론은 사실 좀 뻔하긴 하거든요. 그 내에서의 또 전문점을 강화하는, 전문점을 강화한다는 건 무엇일까? 나와 있는 그런 관점으로 유통기사들을 좀 보시고요. 최근에 그 용인에, 음, 용인에 또 롯데마트가 오픈했는데 또 그 다음에, 어, 신세계 같은 경우에도 스타필드 시티 또 오픈을 했죠. 각각이 그 홍보기사를 써낼 때에 어떤 점을 조금 뭐 지역 특색화 시켰다. 아니면 뭐 롯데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롯데마트 용인 거기는 뭐 아이스링크도 들어간다 관련된 기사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떻게 하면 매장을 혁신시키고 어떻게 하면, 음, 사람들을 조금 더 오게 만들 수 있는 우리만, 우리가 갖고 있는 전문점은 무엇일까, 어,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서 전략을 짜시는 부분들을 좀 추천드리고요. 그런 관점에서 좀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 다음에 반도체 산업이네요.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이미지 센서 초격차다. 모바일용 일억 화소를 첫 개발했다고 하네요. 삼성의 반도체 기사는 메모리는, 음, 초격차 뭐 이런 얘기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이제 시스템 반도체 쪽이죠. 비메모리 쪽 한다라고 하면 일단 가장 큰 축이 파운드리 관련해서 기술력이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음, 이미지 센서라든지 아니면 촬영용 반도체라든지 그런 쪽의 기사들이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삼전 쓰고 계실 텐데, 음, 내가 어느 쪽을 좀 쓰느냐에 따라서 관련된 기사들을 좀 보시고요. 어떤 내용들을 잘 하고 있는지, 세상 제품까지 어떤 기술까지 저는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요거잖아요. 이천삼십 년까지 메모리뿐만 아니라 시스템에서도 일 위를 달성하기에 백삼십삼조 원 투자할 건데 어디에 투자할 거냐? 잘하는 거 해야 되잖아요. 그래도 이미지 센서, 모바일 에이피, 파운드리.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기사만 계속 나올 겁니다. 다음에 역시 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실 어, 시스템 반도체 쪽은 뭐 거의 전무하다라고 볼 수 있고, 또 이번에 그 어디였죠? 거기 시스템 반도체 회사, 음, 마그네칩이었나요? 그쪽, 어, 인수하려다가 접었잖아요. 어려우니까 워낙에 지금. 그래서 여긴 계속 뭐 D램 얘기 나올 겁니다. 풀 에이치디 영화 백이십사 편 일 초 만에 처리한다는 초고속 D램 내놓는다. 기존 D램보다 속도는 오십 퍼센트 빠른다. 그래서 이것만 좀 볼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기존 D램보다 데이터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끌어올리는 업계 최고속 D램 개발에 성공했다고 밝혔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laughs> 하이닉스. 음. 에스케이는 너무 그렇게 여러분들이 뭐 이 회사에 대해서 아니면은 뭐 사실 할 얘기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직무 역량 위주로 좀 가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 에스케이를 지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삼전처럼 다양한 정보가 없다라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음, 그냥 준비하시던 대로 준비하시면 좋고 그냥 이런 이런 제품들이 나왔다 라고까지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모빌리티죠. 현대차, 현대차. 제주에서 일 인 모빌리티 이쪽 시장으로 조금씩 가고 있죠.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죠, 보통. 엘지 유플러스랑 아이오티 기술을 협업해서 모빌리티 플랫폼인 제트를 구축했다. 자, 요건 좀 볼게요. 현대자동차가 전동 킥보드, 자전거, 이거는 사실 자동차가 아니잖아요. 근데 현대자동차가 지향하는 점은 모빌리티죠. 이 세상에 탈 모든 탈 것들, 그런 걸로 조금 조금씩 보폭을 넓혀가고 있는 거거든요. 개방형 라스트 마일 모빌리티 공유 플랫폼을 제주도에서 시범 서비스한다. 자, 라스트 마일, 요게 요거, 요걸 먼저 봐야 되겠네. 라스트 마일 모빌리티란 자전거, 킥보드 등 일 인용 이동수단을 이용한 공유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현대차를 타고 내렸어요. 근데 이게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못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차가 못 들어간다면 현대차 트렁크 안에 킥보드가 있는 거예요. 충전시켜놨던. 이걸 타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뭐 보통 이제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는데, 음, 이게 최근에 이제 각광받고 있죠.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서비스 혁신을 계속 추진해왔다. 현대차는 사용자 애플리케이션과 아이오티 모듈 기반 관리 시스템을 개선했고 헬멧, 보험 서비스, 속도 제한 기술 같은 안전 부분도 연구했다. 와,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통신 쪽이랑 연계 지어야 되는데 엘지 유플러스랑 했네요. 음, 왜 에스케이티랑 안 했을까? <laughs> 에스케이티도 자율주행차를 만들어서 그런가? 아무튼 음. 현대차를 이제 지원하실 분들, 특히 이제 영업본부 쪽 채용 뽑고 있죠. 예, 제가 시점을 본 지가 좀 돼서. 음, 그렇다면 단순히 어떤 자동차 이런 것도 좋은데 저는 여러분들이 이후에 너 뭐 먹고 살 거냐, 입사 계획이 어떻게 되냐라는 거에 있어서 모빌리티 시장으로 확대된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식품산업입니다. 마흔다섯 살 투게더의 변신, 이공삼공 곁으로 간다. 이게 요즘 유행하고 있는 뉴트로죠. 젊음의 거리에 팝업 스토어를 열었어요. 이건 뭐냐? 밀레니얼 세대와 접점을 강화한다. 투게더는 참 맛있는데 크잖아요. 그거를 삼분의 일 크기 아이스크림 출시. 당연히 했어야지. 이렇게. 장수 브랜드로서의 정체성은 지키면서 일 인 가구, 뉴트로 트렌드를 반영했다는 제품입니다. 보세요. 여기도 뉴트로라고 하는 일 인 가구라고 하는 어떤 트렌드를 입혀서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먹을 때 많이 주는 거 먹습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쇼핑할 때 아이스크림 먹는 거는 거의 한 컵 주잖아요. 일 온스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 먹는데도 사천오백 원, 오천 원인데 여러분들 먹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그 시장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투게더가 그러면 그거 잃을 거예요? 놓칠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관점으로 만들어내는 거다. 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쪽에 같이 좀 접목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장수 브랜드인 경우에. 그러니까 뉴트로라고 하는 것이 지금 올해 있어서 또 진로 is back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접목시킨다면 어떨까? 또 여러분들을 평가하고 있는 평가자가 여러분들이 말하고자 하는 그 브랜드에 되게 많이 익숙해 있어서 오히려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전략 기사예요. 어, 제가 좀 전략으로 뽑아봤는데 신사업 성공에 따라서 희비가 갈리는 업계 투톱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게 은행, 화학, 아이티 실적을 분석했는데 신한지주가 케이비의 순이익을 앞섰대요. 근데 보험 등의 비은행 부분에서 선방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엘지화학은 항상 롯데케미칼이랑 비교가 되는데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사업, 이게 지금 핵-, 새로운 핵심 사업이 되고 있죠. 그래서 재도약함으로써 롯데케미칼보다 주가가 호조다. 또 카카오는 네이버랑 공유경제 등을 키우면서 네이버와 영업이익을 격차를 줄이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재밌죠? 은행과 화학과 아이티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기업들이 더 이, 그러니까 그룹으로 봐야 되겠네. 이 그룹들이 조금 더 잘하는 이유는 새롭게 시작한 사업 포트폴리오, 그룹이라면 기업, 기업이라면 사업군의 관점으로 좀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좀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음, 이렇게 해서 사업 어떤 포트폴리오를 다양화시키는 것, 음, 계란은 한 군데다가 담지 말라고 했죠. 나눠 담으라고 했습니다. 뭐 그런 내용들 인사이트를 얻으셔도 좋고요. 여러분들이 실제 이 기업에 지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내용을 꼭 얘기해 주면서, 어, 기업을 선택하는 기준이 있어서 안정적인 성장성도 중요하지만 안정성, 그 다음에 끊임없이 무엇인가 발전하려고 하는 혁신, 음, 그런 부분도 중요하다는 관점으로 얘기해 주셔도 되겠네요. 다음에 어 이건 재밌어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여러분들 연봉, 우리 취준생분들이 받고 싶은 신입 연봉이래요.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봅시다. 취업준비생이 받고 싶은 신입 연봉은 얼마냐 해서 이게 어디 나온 거야? 대학내일 이십 대 연구소, 여러분들 되게 좀 핫하죠. 재밌게 잘 만들더라고요. 대학내일 이십 대 연구소가 분석을 했더니 올해 취준생의 신합, 심야, 희망 신입 연봉은 삼천육백팔만 원인 것으로 나타났다. 삼천육백은 어떤 숫자예요? 한 달에 내가 삼백만 원 음, 급여 받겠다는 숫자죠. 어. 제가 들어갔을 때도 사실 <laughs> 삼천육백이 희망 연봉이었는데 물가 상승이 굉장히 됐음에도 불구하고 삼천육백이다라는 게 뭐 어떻게 보면, 음, 뭐 reasonable한 숫자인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참, 어, 뭐 그렇게 욕심이 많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음, 보세요. 전공별로 또 한번 따져봤더니 공학이 삼천칠백칠십, 아무래도 더 많이 받으니까, 자연이 삼천육백오십육, 인문상경 삼천사백팔십, 아무래도 이제 취업이 힘들다 보니까 좀 일단 취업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최소 보장돼야 되는 것은 얼마냐? 이천구백오십오다 라는 거죠. 저도 사실, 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한테 얼마 받고 싶냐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음, 좀 낮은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금액은 한 이천사백인 것 같아요. 이천사백에서 조금 욕심을 부린다면 이천팔백에서 삼천 사이인 것 같아서 저는 이천구백오십오가 나온 것 같고, 음, 뭐 여러분들 모두가 다 어그리하, 어그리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래도 한 달에 한 삼백만 원씩 벌면 그래도 좀 만족스러울 것 같다. 어, 불만은 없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좋은, 음, 스펙을 갖고 있는 분들은, 어, 그다음 뭐 삼성이나 에스케이를 지원하려고 하는 분들은 아마 사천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어, 이런 강의를 할 때마다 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음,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뭐 신입 초봉도 나오겠지만, 어, 초봉은 높은데 이게 상승률이 되게 낮아가지고, 어, 좀 그런데 좀 함정에 빠지는 기업도 있거든요. 평균 임금으로 따지면 오천만 원 기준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천만 원 기준이라고 하면 그냥 적당하게, 어, 대기업 기준으로 봤을 때요, 받는다 생각하시고요. 칠천만 원이 넘어가는 곳이면 좀 많이 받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평균 임금이 한 삼천 이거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 낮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요거는 또 다양한 것들이 좀 많이 있네요. 전국대학 취준백서. 현재가 시간이 되면 한번 좀 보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 나누고 싶네요. 오케이! 지금은 여러분들 뭐 나 조금만 줘도 가서 일할 겁니다 <laughs> 라고 얘기하지만 연봉 중요합니다. 어, 중요합니다. 아무튼 열심히 잘 하셔서 가장 많이 연봉 주는 곳으로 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다음에 엘지 이노텍 할까요? 음, 엘지 이노텍도 여러분들이 엘지를 세 개 쓸 수 있는데 어디 쓸까 많이 많이 고민하죠. 엘지전자, 엘지화학은 거의 다 쓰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엘지를 어디 쓰냐. 엘지 이노텍 쪽은 아무래도 전자, 전기 이쪽 분들이 좀 많이 쓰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추가적으로 많이 추천드리는 건 서브원이라고 하는 회사, 물론 이제 엘지가 아니긴 하지만 서브원이라고 하는 회사. 음. 참 엘지 생건이 공채를 진행하면 좋은데 엘지 생건이라는 그룹 자체도 되게 좋잖아요. 아무튼 엘지 이노텍 카메라 만드는 회사죠. 구월 아이폰 일레븐의 탑재 가능성. 근데 아이폰 일레븐은 왜 그렇게 나온 거야? 어, 그걸 살 사람이 있을까요? 하반기 최대 영업이익 기대한다네요. 카메라가 많이 들어가니까. 파이브지 자율주행 핵심 부품으로 사 차 산업 선도기업 도약한답니다. 첫 번째 단락만 좀 볼게요. 엘지 이노텍이 스마트폰에 카메라를 여러 개 장착하는 멀티플 카메라 적용 트렌드에 따라 광학 솔루션 사업부의 호실적을 앞세워서 올해 삼 분기에 분기 기준 최대 실적에 도전한다. 글로벌 스마트폰 카메라 시장에서 기술 우위를 바탕으로 주도권을 확대할 것이고 삼 차원 모듈 등 차세대 스마트폰 핵심 부품 분야에선 시장을 선도한다는 방침이다. 카메라가 세 개 들어간다는 건 좋았는데, 멀티플 카메라가 들어간다는 건 좋았는데, 아, 디자인을 그렇게 해서 이게 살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laughs> 아무튼 엘지이노텍 한번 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기업이잖아요. 음, 좀 찬찬히 좀 따져보시고 지원하시면 괜찮겠네요. 제가 취업 컨설팅하고 제 일 호 합격자 어, 나온 친구가 엘지이노텍 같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참 친숙한 기업이고 그때 공부를 저도 많이 했었는데 아무튼 잘 다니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제이에이치. <laughs> 다음에 반도체 산업입니다. 반도체 산업 전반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본 거예요. 어떻게 보겠냐. 물론 좀 시점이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laughs> 죄송합니다. 한 달 전이지만 어, 반도체 시장 침체는 지속될 것이다. 하지만 시스템 분야는 성장할 것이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게 좀 필요해요. 면접장 갈 땐. 조사업체 D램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역대 최대 감소다. 시스템 반도체는 근데 십구 퍼센트 늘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올해 글로벌 반도체 시장이 전반적인 침체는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만 시스템 쪽은 성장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D램 시장은 올해 역대 가장 큰 폭으로 감소할 것이다. 반면에 시스템 반도체 여덟 개 품목은 일제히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 예상된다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항상, 어, 산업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어떤 시점마다 평가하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시고요. 다른 산업보다 꼭 나오는 게 이제 반도체 산업과 그 다음에 석유화학 산업과 자동차 판매, 그러니까 모빌리티 중에 자동차 산업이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꼭 확인을 하고 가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쓰는 시점과 면접 보러 갔을 때 시점의 내용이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그걸 생각하시고 꼭 한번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한화 에어로, 항공과 양, 방산 양날개, 이게 또 역시 사업 포트폴리오예요. 항공 쪽과 방산 쪽입니다. 항공 엔진 부품 사업 박차. 최근, 음, 오 년 새 이십일조 원 수주했다. 글로벌 경영 성과 잇따른다. 자, 첫 번째, 한화그룹의 항공기 엔진 부품 제작 계열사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본격적인 비상을 시작했다. 일단 수년간 진행된 지배구조 개편과 엠앤에이를 통해서 체질 개선이 일어났다. 이건 뭐예요? 그동안에 이제 좀 이렇게 합병하고 여러 가지 막 시스템 개혁하면서 들었던 지방 같은 거 이제 다 덜어냈고, 이젠 다 투자할 건 다 투자했고, 비용 처리할 건 다 했고, 이제 아주 근육질의 몸매로 남았다는 거죠. 이를 바탕으로 이제 실적 반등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또 최근에 미국 항공 엔진 부품 전문기업 인수도 했고, 글로벌 경영 성과도 잇따르고 있다라고 한화 그룹팀에서, 홍보팀에서 얘기를 잘 해줬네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여러분들이 제가 지원하는 친구들 보면 거의 항공대 친구들, 그러니까 이쪽에 연관된 그 전공을 갖고 있는 친구들만 거의 지원을 하고요. 보통 또 교수님들이 다 알고 계셔서 그렇지 않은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한화 하면은 대기업인 건 알겠는데 사업군이 좀 우리 학생들이, 지원자분들이 접하기에는 어려운 그런 뭐 비투비, 중공업, 화학 뭐 이런 쪽이 많기 때문에 이런 사업들이 이런 회사가 뭘 먹고 사는지, 그다음에 어떤 기술들을 좀 갖고, 어, 가는지 그런 부분들로서 뭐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어, 그런 용도로서 좀 활용하시는 기사, 그리고 또 기업도 한번 아까 엘지이노텍과 같이 여러분들을 좀 뽑고 있는 기업인데 여러분들이 쉽게 잘 접근 안 하는 기업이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좀 접근해 보시라고 보여드렸고요. 마지막 한전이네요. 음, 상반기 적자 일조 육박이다. 실적 부진, 탈출 산 넘어 산이었다. 그래서 이 분기 영업적자 이천구백팔십육억, 약 삼천억이네요. 누진제 완화, 또 한전 공대 부담에 전기료 인상 압박 어쩔 수 없을 것이다. 해야만 된다. 부채 비율도 백칠십육 퍼센트 위험수위다. 삼 분기 연속 적자 행진 불구하고, 어, 원전 가동 늘려서 손실은 줄었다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단락만 볼게요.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 한국전력이 삼 분기 연속 영업 손실을 기록하며 적자를 이어갔다. 일단 값비싼 액화 천연가스 의존도가 높아졌다. 이거 가지고, 어, 전기를 만들다 보니까 원가가 올라갔다는 거죠. 태양광 등의 신재생 에너지 비중이 높아지면서 이를 지원하기 위한 정책 비용이 크게 증가한 데 따른 것이다. 올 여름철 누진제 완화에 따른 비용 부담, 한전 공대와 같은 정부 정책에 따른 가외 비용까지 떠안아야 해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연간 적자가 불가피할 전망이다. 엄청 때리네요. 적자 나는데 그게 다 정부의 어떤 어떤 것 때문이다. 그거에 대해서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고요. 어, 아무래도 그렇다면, 음, 전기를 만들어내는 그 원가의 비중이 석탄 발전에서 엘엔지 쪽으로 변화하고 있는 건 있고요. 이것이 영향은 당연히 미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이 꼭 한전 가면 이거 물어보거든요. 전기세 비싸다고 생각하냐. 그래서 한전 가실 분들은 요 전기세에 관련된 이슈를 다루는 이런 기사들을 좀 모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기사가 참 열두 개밖에 없으니까 좋네요. 다음번 취신남 기사가 어마어마할 겁니다. 음, 제가 거의 서른 개 정도가 육박하는 것 같은데 그건 좀 한번 끊어서 가는 그런 전략을 한번 좀 써볼게요. 알겠습니다. 어, 취신남 한번 여러분들 좀 쉬는 시간에, 어, 머리 식히는 차원에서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나와 있는 주옥 같은 소제목들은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 어, 소제목 쓰시는데 좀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각 산업에 여기 있는 내용 전략들을 한번 적용해 보시는 그런 연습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추석 때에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쓰시느라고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조금 한, 이번 한 번만 힘들고, 음, 나중에 계속 편한 추석 보내시길 바란다는 마음으로 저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